김선생의 수행은 주양산의 덮치를 알아냈습니다.
좀, 좀, 좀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할게요. 이러고 있다가 이 검은 도포를 놈에게서 빼앗아 오라.
이 대사 좀 더 빡세게 해줘야 돼요. 검은 것들을. 이거는 아, 그 순간이동으로 훅 좀 스피드 있게 들어와서 눈만 딱 보이게.
네.
어이구.
진짜.
어, 이렇게.
뭐해? 기타야? 이 소리로 방송 나가면 재밌겠다.
액션! 아, 다시 다시 다시. 네, 다시요. 조금 더 길게 해줘.
그치?
야, 기도.
배운 게 이거밖에 없어.
봐.
잠깐만. 이걸 반복해야겠다.
갑자기 검은 거 왜 키는 거야?
널 위해서 지금 내가 검은 것까지.
검은 걸 어디서 났어?
액션! 컷! 오케이. 오케이. 자, 수영이 파스트.
보고 있기 힘들다.
액션!
이 아이를 안 쳐도 되겠지. 바로 볼게요.
어, 바로 바로 물어. 확 휘감아 버려.
네.
양손으로 휘감아 버린다는 느낌으로.
아, 갔는데 비녀가 있어.
다시 다시 할게요. 액션!
헌데 어찌 제가 그것을 빼앗아 올 수 있겠습니까?
믿게 만들면 되지. 이게
그거 아닌데?
너를 거는
깜짝 놀랐네. <laughs>
죄송합니다. 마침 보름달이 뜨는 날이니 배가 고파 정신이 혼미할 것이다. 사냥때를 잘 맞추면 놈을 흔들 수 있을지도 모르지.
컷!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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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